하나님 나라 백성은 스스로의 열심과 노력으로 시간을 쌓아서 성장과 성숙과 발전을 하며 생명을 쟁취해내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한 시간, 영생을 선물받아 완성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복음은 아주 심플한 거예요, 여러분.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전적인 보호와 인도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선악 판단의 주체가 되어서 하나님처럼의 삶을 추구하게 되면서부터 우리도 달려서 하나님처럼 돼보겠다라는 이 하나님처럼의 삶을 추구하게 되면서부터 인간들이 나이를 먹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달리면서 시간을 살게 될 때 늙는 거예요. 나이를 먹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스스로의 열심과 노력으로 시간을 쌓아서 성장과 성숙